시작할게요. 일단은 오픈런 받고, 그 다음에 오늘 뭐 있던가 기억이 안 나네요. 일단은 레이더를 오늘 까는 날인가? 까는 날인 것 같아요. 어, 레이더를 깔게요. 일단은 열두 개 이상 까놓고, 드론이 떴잖아. 이럴 수가. 그러면 저거는 지금 먹으면 못 먹을 것 같으니까 좀 이따 먹을게요. 보자, 트럭을, 아, 이건 맨 마지막에 보내겠군요. 한 대, 두 대, 세 대 보냈고요. 그 다음 은미를 보내고요. 은미를 오늘 반짝이 되네. 아, 되게 오랜만에 그걸 봤네요. 유알 세 개 있는 거 트럭. 아이고, 이거. 자, 은미를 보내고, 아, 오늘 뭔가 설명을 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뭔지 기억이 안 납니다. 뭘까요? 하나, 둘, 셋, 네 개. 안 되면 슈퍼 리셋으로 한 방에 밀어버리고, 그리고 연맹테크 기부도 좀 해주고요. 선물 받고, 석탄 받고, 그리고 지원 눌러주고, 온도 한번 올려주고, 용광로 기부해주고요. 용광로 풀로 기부를 때려주고, 그 다음에 두 배 떴나 한번 보고요. 두 배가 없군요. 그러면은 일일 특혜 받고, 월간 패스 받고, 주간 패스 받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골든 상점 받고. 오늘 저게 골드였던가 건설이었던가 보자. 건설이죠. 건설이니까 그냥 요거 하나 살게요. 요거 하나 사고, 그러면은 오늘 팝업 같은 경우에는 자원은 필요한 사람, 예. 자원이 필요하신 분은 사는 것도 괜찮아요. 자원이 필요 없으면은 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고 보자. 배틀패스 영뽑 두 번, 주간 패스 받고, 아, 이놈의 직업 스킬이 왜 떴지? 아, 즉시 연구를 안 눌렀군요. 예. 아, 어쩐지 빼먹은 게 있었다 싶었더니 저거였군요. 저거랑 여기 배틀패스가 없죠? 그러면 그냥 영뽑 두 번만 합니다.
영법 두 번만 할 거고, 어, 이거 영법 관련돼서는 내일쯤 하나 새로 찍을 생각이에요. 어, 내일쯤 하나 찍을 생각이고, 생존자까지 하나 깠고요. 자, 두 배가 있군요. 뭐가 두 배냐? 밀가루가 두 배. 밀가루가 두 배고 드론도 두 배가 떴군요. 저거는 괜찮네요. 자, 그럼 이제 오늘 군비 같은 경우에는 오늘 군비는 뭐 별거 없습니다. 레이더 까고요. 그 다음에 건설이랑 테크 화요일이랑 수요일에 했던 거 마무리하고 새로 올려라 이 뜻이고요. 그 다음에 유닛 가속. 유닛 가속인데 유닛은 그냥 쉬워요. 오늘 요거를 칠, 칠을 팔로, 팔을 구로, 구를 십으로, 예, 요것만 하시면 되고, 칠이 한 구천쯤 있으면 요거 한 팔로 올리는 것만 해도 구상하는 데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없고, 이 친구가 그나마 가장 빠르니까 이 친구 대충 가속해가지고 승급하는 거 보여주고, 가속 때려가지고 승급하는 거를 요렇게 유닛 승급이 떠야 돼요. 승급 아시겠죠? 여기에 초록색, 초록색 누르고 초록색, 요거 누르면 안 돼요. 초록색을 누르고 승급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건물을 또 하나 올려야 되네. 건물을 뭘 올려야 되나? 건물을 올릴 게 뭐가 있더라. 봅시다. 이거 갈게요. 이것도 이십칠까지는 올려줘야 돼서 요거를 가고, 아, 되게 오랜만에 자원 쓰네요. 그리고 생존자를 빨리 바꾸고 후다닥 바꿔줄게요. 자, 됐고, 그러면은 두 배가 또 떴네. 오늘 웬일이죠? 한 삼 일 동안 두 배를 못 먹은 것 같은데 두 배가 떴네요. 그리고 우리 또 그냥 가면 섭섭하잖아요. 보물 못 먹는 똥손을 한번 보여주고 가야죠. 자, 요거 탑승시켜 놓고, 자, 드론을 간다고 얘기를 하고 던졌죠. 던지고 자원 채굴 하나 던지고요. 그리고 레이더를 또 막 눌러주고, 자, 내 드론을, 아, 공유를 안 했구나. 공유를 안 했군요. 공유를 안 했고, 그 다음에 이 틈에 우편 받고, 자, 봅시다. 얼마나 뜨나 한번 봅시다. 어, 이 틈에 가방 들어가서 이거 뭐냐, 에스알 장비 상자로 이름이 바뀌었네요. 요거 하나 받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호화 임무 둘, 유알 네 개. <clears throat> 자, 과연 드론 먹을 수 있을 것인가? 내 건데. 군원 두 개 받고 칠, 육, 오, 사, 삼. 아, 먹었군요. 아유, 사람들이 별로 없었나봐요. 이거 왜 일 레벨 하셨을까? 자, 그러면은 이 친구를 채굴하러 보내고요. 보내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방랑이 한번 봅시다. 방랑이가 백구십짜리가 없나? 백구십짜리로 잡아줘야 되는데 이 시간대에 백구십이 잘 없긴 해요. 다들 잡으신다고 바빠가지고. 백구십이 있나 없나만 보고 출발을 할게요. 여기 있군요. 있으면은 낼름 먹고, 그 다음에 레이더 좀 더 돌려주고, 또 보물은 또 하나 새로 안 뜨네요. 하나 뜨기를 좀 기대를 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네, 보물은 더 이상 안 떴고요. 그리고 봅시다. 또 해야 될 게 연대. 연대는 문제없고, 군비, 군비를 자, 가속 때리면 되죠. 가속을 어, 아, 다, 다 왜 이래. 날짜, 시간들이 다 이렇니? 자, 군비 완성했고요. 그러면은 겨울폭풍전장 토요일 멀었고요. 그 다음에 사막전 오늘 있어요. 사막전 구백십육 친구들이네요. 그 다음 이 친구들은 모르겠고 뭐 별로 관심도 없지만 오늘 장군의 시련 마감입니다. 요거 마감이니까 꼭 하시고요. 그 다음에 공성전 없고 군은 깔아놓고요. 군은 깔아놨는데 이게 열 시네. 아, 시간대가 별로 좋진 않네요. 저거 바꿔야 되는데. 자, 그리고 미사일. 미사일은 우리 미사일 친구들, 이 친구들에서 테슬라가 앞으로 오고요. 요거 빠진 자리에 마샬만 들어가면은 완성입니다. 예, 마샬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뭐 빼먹은 거 있나?
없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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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멍멍이 밥? 밥 주는 거. 야채 세 개야. 아, 야채. 야채가 없는데. 야채를 얻어야 되고, 뭘, 우유, 우유, 야채 밀가루. 자, 걸어놓고요. 걸어놓고, 그 다음에 티타늄 떴네요. 그러면 티타늄 열심히 먹어주세요. 그러면은 건물 하나라도 더 올릴 수 있어요. 올릴 수 있는데 부대가 하나도 없네. 그러면은 빨리 땡겨 와야 되니까, 자, 용광로를 찍고 일 분 오십오 초보다 조금 더 빠르네요. 조금 더 빠르니까 요걸로 땡긴 다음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좋아요 하러 가야 되는데 일 분 동안 시간이 있으니까 좋아요 하러 가죠. 좋아요가 오늘 몇 서버더라? 오늘 오백오십오 서버군요. 우리 오백오십오 서버 친구들은 얼음성 좀 있니, 니네? 어, 없구요. 하나, 둘, 어, 없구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없고, 아니 이 친구들은 얼음성이 없나? 없구요. 뭐 이런 개떡 같은 서버가 다 있나? 얼음성이 왜 이리 없어? 어머, 오백오십오 서버 체크입니다. 오백오십오가 안되고, 그러면은 오백오십팔 서버 가겠습니다. 오백오십팔 서버. 자, 오백오십팔 서버 친구들은, 어, 이 친구들 기지가 굉장히 러프하게 있네요. 하나, 둘, 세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여기는 대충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공유를 하고요. 좋아요. 요거 열 번은 좀 이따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티타늄 캐로 다시 부대를 쏘고, 다시 쏘고. 그럼 오늘 할 거는 다 했어요. 오늘 할 건 다 했고, 어, 이건 있습니다. 오늘 광물전을 하는데 어제도 설명했지만 다시 설명해 달라는 사람들이 있어서 얘기를 할게요. 자, 이거 광물이 사 점 구고 제일 높은 애들 볼게요. 제일 높은 애들이 구 점 오예요. 구 점 오고 이쪽에서는 육 점 삼인데, 육 점 삼인데 가정이에요. 얘가 얘 거를 이 점 팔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얘가 이 점 팔을 가져간다 쳐도 구 점 일이 최고고요. 결국은 이쪽은 구 점 오가 최고예요. 근데 이 상태에서 자, 맨 밑에를 보세요. 맨 밑에 칠 점 이 케이입니다. 칠 점 이 케이. 그리고 이쪽은 마찬가지로 이십구 점 오 케이고요. 근데 이거를 토요일날 광물전 마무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일요일날, 일요일날 진영 대결이 있어요. 어, 여덟 개 서버가 다 같이 하는 서버전이 있어요. 여덟 개 서버가 한 개 서버에 다 모여서 하는 서버전. 렉이 개쩝니다. 미쳐요. 렉이 미치고, 이날은요, 같은 아군끼리 공격 안 돼요. 공격이 안 되는데 그건 있습니다. 사막에서는 공격이 될 수도 있어요. 사막에서는 공격이 되는데 그 사막 말고 뭐 국회나 포탑 들어가는 거, 예, 거기는 공격이 안 돼요. 거기는 같은 팀으로 들어가는데, 자, 잘 보세요. 승자 측은 국회만 점령해도 십만입니다. 국회만 점령해도 십만이고 다른 거 포탑까지 하면은 오만씩 들어가는데, 자, 아까 제가 이거 포인트 얘기했죠. 얘네 일 등이 암만 용을 빼도 십만이 안 돼요. 십 엠이 안 됩니다. 십 엠이 안 되는데 얘들이 단적으로 얘 제일 낮았던 얘, 얘가 여기서 십 엠을 먹잖아요. 십 엠 먹으면은 어, 얘를 능가합니다. 십 엠이 돼버려요. 예. 결론은 광물전 못 빠지게 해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다. 마지막 서버전에서 이기면은 끝이다. 예, 힘이 빠지긴 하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뭐 물론 얘네가 그건 있어요. 그 광물을 이게 건물 점령해 놓은 걸 기반으로 좀 넣을 수는 있는데, 넣으면 뭐 하냐고요. 여기 얘네 지금 칠십이 위잖아. 칠십이 위랑 칠십삼 위 이쪽 구간을 넘는다고 일 엠까지 먹는다고 계산할게요. 그러면은 일 엠까지 먹어도 한 십일 점 오쯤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사십이 위, 그러니까 그 사람은 사십삼 위 정도 되겠네요. 이쪽 방어 쪽 일 등은 사십삼 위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시즌 보상이, 보상이 예, 일로 떨어집니다. 일로 떨어져요. 여기 있다가 일로 떨어지는 거예요. 예, 나락 가는 거죠. 나락 가는 거. 시즌 투는요, 어, 광물전 필요 없고요. 그 광물전 필요 없고 서버전 이기면 장땡이고요. 서버전 이긴 다음에는 이제 여기서 요 팀 있잖아요. 팀. 우리들끼리의 광물 순위 대결이 되는 거예요. 요걸로 등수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결국은 서버전이 가장 중요하다. 어, 서버전이 가장 중요하다. 요거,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거에 크게 뭐 핵미사일 쏘는 맛, 그냥 주 이 회 확정적으로 전장이 있다는 거, 그거 정도 즐기시면 되고, 결론은 서버전. 예, 서버전입니다. 서버전.
요것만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시즌 투 관련된 것도 시즌 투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것도 나중에 하나 찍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에스알이랑 새로 찍는 거랑 그 영웅이랑 영뽑 뽑기 관련된 거 한 편 이렇게 몽탕거려서 하나, 요렇게는 주말 중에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